자, 대부분의 영재들 되겠습니다. 영재들은 don't make a transition 되겠습니다. 요거는 make a transition, 변화를 만드는 거죠. 일으키는 거죠. Transition이 변화거든. 변화. 변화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죠? 자, from 나옵니다. 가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여기까지 가로치겠습니다. From A to B. 자, I에서 어떤 아이죠? 자, I에서 아이들인데 배우는 아이죠? 빠르게 배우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빠르게 배우고 effortlessly, 노력 없이, 쉽게라는 얘기죠. 없이 배웁니다. 어디에서죠? Established 되겠습니다. 수동태입니다. 확립이 된 영역이나 도메인 영역이나 분야에서. 자, 여기 지금 child 있어요. 이 child가 이게 얘가 영재입니다. 영재. 요렇게 이 아이가 영재입니다. 어린 영재. Adult 있죠? 또 이분 이것도 영재입니다. 영재, 이 어른도 영재입니다. 영재들이 어린 아이들부터 어른까지 있어요. 그죠? 확립된 영역에서 노력 없이 빠르게 배우는 어린아이로부터, 그죠? 어떤 사람입니까? 어른입니다. 궁극적으로, ultimately, 궁극적으로 리메이크. 리메이크는 이제 다르게 만드는 겁니다. 한 영역을 다르게 만드는 어른에 이르기까지. 이런 얘기죠. 그들은 apply their extraordinary abilities. 그들은 적용을 합니다. 그들의 비범한 능력을, 그죠? In low죠? 방법이 연습합니다. 비범한 능력인데 어떻게죠? 평범한 게, 그죠? 평범하게, 평범한 방식으로 뭐야? 적용하는 거죠. 방식으로 적용합니다. 자, 땡, 컴마 나오고요. 그럼 어떻게 적용하는지 얘가 딱 나오는 거죠. Mastering 되겠습니다. 뭐 하냐면 mastering은요, 이게 통달하는 거예요. 통달, 숙달하는 겁니다. 통달이나 숙달을 하면서 분사구문입니다. 그들의 일을 통달하고 숙달한다. 뭐 없이, 이거 없이. 자, 괄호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without questioning.
두 번째, without making waves. Questioning. 아, 뭐 질문 같은 거, 질문 같은 거 제기하지 않아. 디폴트에 대해서. 이 디폴트라는 것은 이게 컴퓨터의 초기 설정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맨 처음에 있었던 바로 그대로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맨 처음에 있던 초기 설정에 대해서 의문을 품지 않아. 질문하지 않고. 그리고 making waves. 이건 뭐냐면 wave가 파도거든요. 파도를 만들지 않는다라는 의미인데 문맥상 의미는 풍파를 일으키는 겁니다. 풍파를 일으키다. 일으키지 않고 이런 얘기죠. 그래서 여기 요 1번과 2번에 해당되는 게 바로 뭐냐면 이거예요. Don't make a transition 또는 ordinary ways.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자, in every domain, 모든 영역에서 they enter, 그들이 진입하는 모든 영역에서 그들은 play it safe by following. 자, play it safe라는 것은 뭐냐면 위험을 무릅쓰지 않는 거죠. 자, 위험을 무릅쓰지 않습니다. By following, 따라감으로써. 뭘 따라요? Conventional한 거죠. 전통적인 겁니다. 전통적인 path, 경로를 따라가는 거죠. 어떤 경로죠? to로 가는, 성공으로 가는 경로를 따라가는 겁니다. 됐죠? 가장 안전한 거잖아, 어떻게 보면. 그죠? They become doctors. 야, 그들은 의사가 된다. 어떤 의사가 될까요? Heal. 아이고, 치료하는구나. 뭘 치료하는 거야? 그들의 환자들 치료하는 거죠. Without, 뭐뭐 없이, fighting, 싸우지 않고, to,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fix the broken system. Fix, 고치는 거죠. 바로 잡는 거죠. Broken, 아주 부서진 시스템을 바로 잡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거 하지 않고. 그 다음 이 broken system 이라는 것은, 이 붕괴된 시스템이라는 것은 여기까지 가르치겠습니다. Prevent many patients. Patient 환자입니다. 자, prevent 목적어 from ing 뜻이 뭐라고요? 목적어가 ing 하는 것을 막는 거죠. 못하게 하는 뜻입니다. 환자들이 affording 되겠습니다. 이거는 뭐뭐 할 여유가 있다는 뜻입니다.
자, healthcare라는 것은 뭐냐면 의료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요. 의료 서비스를 받을 여유가 있게 하는 것을 못하게 해주는 그 붕괴된 시스템 되겠습니다. In the first place, 애초에 처음부터 이런 얘기죠. 애초에 처음부터 이런 얘기입니다. 5번 갑니다. They become lawyers. 쫙 되겠습니다. 그들은 변호사도 됩니다. 될 수 있습니다. 변호사도 됩니다. 근데 이 변호사는 어떤 변호사? Defend, 이제 방어하는 거죠. 클라이언트는 고객이죠. 고객을 방어해 주는데 for, 이 고객은 뭐뭐 때문에, 그러니까 이 고객은 violating, 위반한 거죠. 위반한 고객이 되겠습니다. Outdated 되겠습니다. 이게 구식의 법을 위반한 거죠. 위반한 그런 고객들 되겠습니다. 이 고객들을 변호하는 변호사들은 여기서 여기까지 이제 가로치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자, 이 for는 이제 뭐 때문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네, without trying to, try to 뭐 말하고 애쓰는 거죠? 애쓰지 않는 거죠. 애쓰지 않아. transform 하지 않고 되겠습니다. transform이라는 것도 이게 바꾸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죠? 바꾸다. 뭐 또는 형태 같은 거 변형시키다는 뜻도 있고요. 그 법 그 자체를 바꾸려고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들은 선생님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선생님이냐? 그죠? 그들은 who plan engaging. 그들은 plan, 계획을 하는 거죠. 계획을 세우는 거죠. 자, 계획을 세우는데 어떤 계획을 세우냐면요. 이런 계획을 세웁니다. Engaging algebra lesson 되겠습니다. 여기 algebra는 대수학입니다. 대수학 수업. 이 대수학의 수업을 뭐예요? 계획하는 그 선생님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engaging이라는 게 뭐냐면 형용사로 쓰인 거예요. 이게 동사고요. 이게 목적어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매력적인 그리고 관여하다는 뜻인데 이거를 계획하는 선생님이 되는데 without questioning. <coughs> 근데 의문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whether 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의문을 제기하지 않습니다. 야, 이 대수학이라는 것이 인지 아닌지 what 이게 보어죠? What은 것입니다. 학생들이 그들 학생이 필요한지 need to learn 배울 필요가 있는지에 대해서는 question 어떤 질문을 갖지 않습니다. 궁금증 같은 거 안 갖는다는 얘기죠. Although 비록 뭐할지라도 we rely on 되겠습니다. 누구누구에게 의존 의지하는 거죠. 그들이죠. 영재들한테 우리가 의존하는 거예요. To keep the world running. To는 목적이죠. 하기 위해서. Keep the world running. 세상이 running smoothly. 부드럽게 이게 뭐 돌아간다. 부드럽게 돌아가게끔 하는데 그들한테 의지하는 거죠. 그렇게 하지만 그들은 이 영재들은 keep us running. 우리를 계속 달리게 하는 거죠. on 어디에 어디 위에서 a treadmill. 이게 원래 뜻은 러닝머신입니다. 러닝머신. 알죠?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는 단조로운 반복입니다. 단조로운 반복 위해서 우리를 뛰게 하는 거죠. 이게 결국은 기존의 것 그런 내용들 되겠어요. 알겠죠? 수고하셨습니다.